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 국악창작곡 개발 제13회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 대상 참가번호 3번 경로이탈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삐리뿌는 금상을 받게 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자, 아주 뭐 지금 분위기만 봐서는 누가 대상이고 누가 금상인지 모를 정도로 두 팀 모두 흥겨워하는데요.
네. <laughs> 네.
자, 시상을 하겠습니다. 자, 시상은 문화체육관광부 공연전통예술과 윤태욱 과장님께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자, 시상은 금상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삐리뿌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상장, 금상, 삐리뿌. 위는 2019 국악창작곡 개발 제13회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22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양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삐리뿌는 11년 동안 함께 악기를 불어온 3인이 모여서 팀을 창단했는데요. 아, 친구와 함께 받는 이 상 정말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금상의 주인공께는 상금 800만 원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수여하는 상장 그리고 상패가 주어집니다.
네,
자, 여러분 금상의 주인공 삐리뿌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대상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경로이탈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laughs> 아, 저렇게 여유가 있나요? 예. 자, 시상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경로이탈. 위는 2019 국악창작곡 개발 제13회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22일 국무총리 이낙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경로이탈은 항상 새로운 음악적 경로를 모색하고 있는데요. 오늘 선보인 팔자 아라리는 정선 역금 아리랑의 특유의 재치있고 리듬감 있는 사설의 특징을 살려서 아주 멋진 곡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대상의 주인공께 상금 1,500만 원과 국무총리가 수여하는 상장과 상패가 수여됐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시상에 써주신 윤태욱 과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대상의 주인공 좀 만나봐야죠.
네.
네.
아, 이제 무대 중앙으로 좀 이동을 해봐야겠네요.
네네.
네.
자, 앞쪽으로 좀 나와주실까요? 예. 네.
앞쪽으로, 네. 네, 경로이탈 분들.
어떻게 전체, 또 축하 공연 준비해야 되니까, 예, 저희가 여기보다는 앞쪽으로 나가서 하는 게 축하 무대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여기까지 나오시죠. 네.
좋습니다.
자, 여러모로 봐서 이분이 아까부터 왠지 상을 받으면 소감을 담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예.
자, 왕이에요. 네. <laughs> 네. 네.
자, 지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예.
국악방송 관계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또 양승환 멘토링 선생님께서 저희를 많이 이끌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제가 라디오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네.
대상을 타면 수상 소감을 어떻게 할 거냐.
네.
아,
미리 제가 연습을 하고 왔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또 눈물이 안 나네요.
예.
너무 좋아서요.
네, 그냥 마냥 기쁘기만 하고
네.
예.
<laughs> 네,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꽤나 큰 상금을 받았어요.
그렇죠. 예.
네, 또 이 상금 어디에 쓸지가 궁금한데 뭐 계획을 좀 세우셨나요?
네, 저희는 계획을 세웠는데 국악의 발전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국악의 발전이라 함은 기부를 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죠. 저희가 잘 돼야 국악이 잘 되니까 네, 국악의 발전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예.
더 좋은 음악을 위해서 네, 돈을 쓰겠다라고 해주신 건데요.
네.
근데 저 멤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 멤버가 많을 경우에 나중에 이 상금 때문에 약간 서로 의견 충돌이 벌어지는 경우가 가끔씩은 있거든요.
아닙니다. 이미 다 합의 봤고요. 네, 국악의 발전에 쓰기로.
아,
<laughs>
네.
아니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글쎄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네.
팀이 많으니까 궁금합니다. 누구의 덕으로, 누구의 공이 가장 컸다고 생각하시는지. 사실 악기도 많고, 네, 물론 노래는 다 하셨지만, 네, 누구의 공이 가장 컸다고 보시나요?
저는 이제 깔아준 멍석에 저 약간 날뛰었을 뿐이고요.
네.
뒤에서 또 좋은 음악으로 또 받쳐주는 저희 멤버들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대상을 탈 수 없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멤버들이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앵콜 무대를 준비하느라.
예.
<laughs> 네, 네.
지금 멤버들은 바빠서
네.
네.
앞에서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듣지도 않아요, 지금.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아, 예. 그 뭐 어차피 또 여러분께 멋진 앵콜 무대를 보여드려야 되는 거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저기, 아, 오늘 대상이겠구나 하는 느낌이 좀 오든가요?
발표 전에?
조금.
아,
언제?
아니, 저희는 왜냐면은 이게 뭐 아니면 도다라고
네, 네,
네.
생각해서 장려상에 혹시 불릴 수도 있다, 아니면 대상이지 않을까 생각을
네,
아,
했는데 장려상에 안 불려서 저희가 이미 저 안에서 원을 다 같이 그리고 왔거든요.
네. 아, 그래요?
우린 대상이다.
예.
그럴 것 같아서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음악도 음악이지만 이런 자신감이 조금 더 대상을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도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이렇게 좋게 한번 이야기를
감사합니다.
예.
해봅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래요. 네.
네, 무대가 거의 좀 준비가 돼가는 것 같은데 사실 네.
네. 예. 지금, 네. 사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무대를 함께 하시면서 대상 받은 분들이 앞으로 또 어떻게 발전하는지 이제 그런 게 또 궁금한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세요?
또 이런 또 재밌는 곡들을 많이 많이 만들 생각이고요.
네.
또 기회가 되면 음반 녹음까지 할 생각이고 또 저희 국악방송에서 저희를 많이 많이 불러주시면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거의 지금 저 혼자서 매니저 역할까지 담당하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예.
<laughs> 그것도 좀 궁금했어요.
어떤?
사실 되게 화기애애 보이지만 다툼도 있었을 것 같고 좀 힘든 순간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이렇게 좀 공연을 하면서 뭐가 가장 힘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이 음악을 만들면서 또 음악 문제로 제일 많이 부딪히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또 중간에서 제지해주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었고
네.
예.
또 더 좋은 합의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멤버들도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든 것 같습니다.
예.
누구랑 제일 많이 싸우셨어요?
저는 저 뒤에 있는 우성이,
예.
누군가요? 아, <laughs> 네, 네.
아, 저기, 예, 갓쓰신 분? 네. 네.
네, 제가 우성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저보다 6살 많은 오빠거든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뭐 그런 <laughs> 의견 충돌도 있었지만
예. 네.
네.
또 좋은 곡이 나왔고, 네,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저기 이름은 경로이탈이어서 사실 지금까지 대상을 받았던 팀 이름 중에서 가장 좀 저항적이에요. 예.
<laughs> 네.
경로이탈이라는 제목은 누가 지었습니까?
멤버들이 이제 하나씩 던진 다음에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했는데 이 경로이탈이라는 이름이 저희가 사실 어떤 짓을 해도 용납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틀에 박히지 않고 하고 싶은 모든 걸 해도 그래, 우리는 경로이탈이니까
아. 예.
네.
이렇게 좀 용납이 될 것 같아서 경로이탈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자, 네, 이제 잠시 후
이름은, 예. 네. 이름은 경로이탈이라고 지었지만 대상까지 가는 경로는 정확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만 예외로 이제 네.
예.
네.
그렇군요. 예.
좋습니다. 경로이탈의 무대 잠시 후면 저희가 만나볼 텐데요.
네.
자, 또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굉장히 덥네요, 지금.
<laughs> 네.
저기 오늘 제가 아까 공연 보고도 바로 말씀을 드렸는데 음악도 음악이지만 그 의상이 굉장히 개성이 너무 어쩌면 이렇게 다들 색깔 다르게 하고 뭐 또 특히 모자에 다들 이렇게 남다르게 포인트를 줬어요.
네. 네. 한국적이에요, 굉장히.
예, 이건
네.
네.
누가 조언을 해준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예,
그런 건 아닌데 저희가 이제 사실 7명이어가지고 사실 컨셉이 빨주노초 파남보거든요.
예. 아,
네,
무지개군요.
무지개였군요.
무지개인데 그리고 또 저희가 트레이닝복을 입게 된 이유가 이제 무대에서는 이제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만 보여야 된다라는 이런 경로를 조금 이탈해보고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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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트레이닝복으로 무대에서 누워도 편안할 수 있게 네, 트레이닝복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요.
네.
저희가 이제 무대를 만나봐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응원해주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사랑을 주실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경로이탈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앵콜 무대도 열렬히 환호해주시면 더 미쳐 날뛰어 보겠습니다.
그래요. 예. 자, 앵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요. 예.
와, 네.
사실 저 이렇게 대상의 주인공들 만나보면 눈물이 앞을 가리는 경우도 있고, 예, 이 소감을 제대로 청해듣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참 저렇게 발랄하게 소감을 얘기해 주는 경우도 참 쉽지 않은데 그래요.
그래서 인터뷰를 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마치.
뭔가 준비된 우승자를 만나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국악방송이 주관하며 국립국악원이 후원한 제13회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 이렇게 해서 오늘 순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함께하면서 즐거웠죠?
네. 너무 즐거웠어요. 네, 마지막까지 유쾌하고 참 흥 넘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서, 아, 우리가 진짜 국악이 이렇게 신날 수 있구나.
네. 예. 네. 예.
네, 이렇게 또 발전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행복합니다.
그래요.
네.
예. 국악고 다닐 때는 느끼지 못했던 걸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느끼는 그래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땐 몰랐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이 됐네요.
네, <laughs> 네.
예. 저도 뭐 2년째 함께 하면서 아, 국악의 맛이라는 게 이렇게 접할 때마다 다를 수 있구나 하고 다시 한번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 참여해주신 모든 참가자들 그리고 긴 시간 동안 애써주신 심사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자, 오늘 국립국악원 예악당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생중계를 지켜봐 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는 더 새로운 모습으로 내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상 수상팀인 경로이탈의 무대 다시 한번 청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이 칠자나 내 팔자나 내 모반 듯 원룸방에 들어가는 소주병만 앞에 두고 옆에 두고 오늘 할 일 뭐가 있나 스마트폰 한번 보고 찾아보아도 애시당초 글렀은 니나 내나 백수 인생 취업하면 성공인 면접심사 7번에 허당걸음 27에 14 28 청춘 옛말이요 38 청춘 지금이라 내 청춘은 평생이요 달려가자 어허 소리 질러! 가다 보니 신혼여행 오다 보니 30 중반 엎어졌다 과장승진 자빠졌다 주택청 정실홍실 내 집 마련 꽝꽝 올라 대출이 마누라님 바가지를 앞에 두고 옆에 두고 갓백일 된 첫째 녀석 뉴스나 잠이 오나 중간에 밤맥이랴 잠자리를 도두비 얼마나 기다렸는지 잠시 잠깐 깜빡 새벽달이 지새도록 어여쁘게 잘도 잔다. 얼씨구! 멍틀멍틀 굴곡 많은 우리네 팔자 지나보니 졸업이요 주변보니 취업이요 대출 상환 학자금 배가 프니 결혼작 추석 설날 내려가면 어른들은 시집가라 결혼을 몰아치는데 내님은 낮잠자네. 금전이 중하거든 네 멋대로 가고 사랑이 중하거든 너만 따라가네. 널 따라가다가 솔찬이 고생여도 한평생 웃겨주면 내 니가 살고 되고 298 368 6378 사랑해요 국악방송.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오늘은 경로이탈 298 368 638 오늘은 경로이탈.